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통일당 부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우리, 우리는 지금 평산마을 대한민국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자유를 철저히 억압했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을 대한민국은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건국한 이후에 단 한 번도 크리스마스 예배를 중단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전 문재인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 유튜브 켜놓고 집안에 구석에 박혀있도록 만들어놓은 장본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적, 핵심적인 가치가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입니다. 이 부분은 정치적 자유의 가장 기본이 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뿐만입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자영업자들을 그 영업의 자유를 다 박탈하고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 도산하는 사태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신앙의 자유, 영업의 자유인 경제의 자유, 그것만 손상시켰습니까? 문재인은 구일구 남북 군사 기본합의서를 체결하도록 했습니다. 정훈이와 체결한 내용은 대한민국의 군사분계선 내에서의 연대급 이상 기동훈련금지, 그 다음에 항공기 운항금지, 엔엘엘 이하 서해안에서는 팔십 킬로미터, 동해안 오십 킬로미터 함정 기동훈련금지. 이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미국에서 그 좋은 무인 탐색기를 도입하고 나서도 하늘에 띄우지도 못하고 이등병 하나가 다쳐서 사경을 헤매는데 헬기를 보내서 국군병원으로 후송하는데 북한 김정은의 허락을 받지 못해서 이등병이 사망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이러한 짓을 저지른 작자가 누구입니까? 문재인입니다. 문재인.
이런 내용들이 구일구 남북 군사기본합의서는 대한민국의 군사시설들을 파괴하는 짓도 했습니다. 지피를 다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탱크 저지하는 저지물 다 파괴하고 철조망 다 걷어내고 형법에서 얘기하는 군사시설 파괴 이적행위입니다. 이 부분은 사형 무기밖에 없는 죄입니다. 사형 무기밖에 안 되는 다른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삼 사건에 두 번이나 제주도에 가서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기 위해서 오십 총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일으켰던 남로당의 사삼 폭동을 먼저 꿈꿨던 자들이며 우리도 그 꿈을 꿔야 한다고 명백하게 대한민국의 국가보안법의 제칠 조에 나와 있는 국가의 존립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해야 한다는 점을 알고도 반국가단체인 북한의 그 내용을 그대로 찬양 고무 선전한 이러한 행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자에 대해서, 문재인에 대해서, 네. 이러한 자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의 김진표 국회의원은 국회의장의 신분으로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팔월 이십일일 대통령 윤석열이의 경호 범위를 확대하라고, 경호 범위를 확대해서 삼백 미터 이내에서는 어떠한 집회나 시도할 수 없도록 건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사형과 무기 집행을 해야 될 문재인을 향해서 이 경호원들과 경찰들을 움직여서 삼백 미터 이내에서 보호하라고, 보호할 대상이 아니라 이 인간은 사형 무기시켜야 될 인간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저희들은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 뭐라고 썼냐? 경호 범위 확대는 개뿔! 문재인을 구속하라고!
이러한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 정부에게 요청합니다. 경호 범위 확대가 아니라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이적 행위를 한 문재인에 대한 수사를 즉각 진행하라는 것입니다. 수사를 진행해서 이적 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원전을 다 망가뜨려서 대한민국의 수십조의 수백조의 그 해악을 끼친 문재인의 죄악에 대해서 철저히 응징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시위를 하다가 일 인 시위를 하다가 팔월 십육일 일 인 시위를 하는 사람이 무슨 해를 입힌다고, 여기 나와 있는 경호처 직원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등의 경호에, 경호 등에 관한 그 법률 이 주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경호에 대해서, 경호, 경호의 범위에 대해서, 경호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지 않냐고. 그 사람의 생명이나 재산을 해할 때 그거 방비하는 거 아니에요? 최영일 열사가 무슨 문재인의 재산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김정숙에 대해서 무슨 해를 가했다고? 커터칼 들고 있었다고? 나도 커터칼 들고 있어. 요 플래카드 끈 끊으려면 내 이빨로 못 끊어. 그걸 가지고 위협했다고. 다시 한번 사법부에도 마찬가지로 요구합니다. 검찰 잘 들어. 그리고 사법부 잘 들어. 대한민국을 위하는 사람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그 열사들을 즉각 석방하라는 것이다. 석방해, 석방해. 다시 한번 문재인 정부, 대한민국의 자유국민들은 바라볼 것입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지, 그렇지 않으면 굴복하고, 문재인을 굴복하고 저 주사파에 굴복해서 그 탄핵을 다시 한번 당할는지 우리는 지켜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고영일 부대표님께서 다시 한번 박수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어, 우리 뭐 다음 분 우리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경호처나 우리 경찰님들 그리고 우리 여기 집.